오, 뭐야. 야. 와, 뭔데, 얘네. 우리 팀 위매하면 안 되겠는데?
팀이 이거 힘들겠는데?
예. 위매 내려야 될 것 같은데?
나이스 샷. 좀 단단하다.
아, 나 못 가요, 집에.
단단해졌다, 맞지?
예. 위도 빼니까 바로 단단해지네. 위도가 문제였네.
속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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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속도.
예.
너한테 부족한 속도를 줄게.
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.
이거는 못 막어.
아, 겐지? 잘 가고.
Nice, nice, nice.
아, 파라도 가요?
성재야, 너무 재밌는데?
아, 파라 메르시가 떴어. 예.
갑자기 오버워치 재밌는 게임 됐는데?
아, 속도감 있게 가야죠, 우리.
아, 속도가 너무 부족했어, 지금까지.
오, 죽을 뻔.
페이스 좀 올리자고.
예.
저 불 붙었어요.
어우, 나이스야.
하지만 마녀는 불에 타지 않죠.
라인만 잡으려고 그러는데 아나까지 1+1으로 잡혀주네.
어.
<laughs>
<laughs>